이만 사천 원이요.
나한테 돈 받으려고? 돌았냐? 어?
네가 잘 살면 안 되지 않냐? 네 말이 저주가 됐는지 나 잘 못 살아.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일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.
너 오늘 뒤졌어.
아니 왜들 이래? 어? 아니 채록이 매니저인데.
뭔데 끼어들어요? 이 새끼 아버지가 사람 때려가지고 감옥 간 거 알아요? 이 새끼 아버지한테 맞아가지고 내 인생이 어떻게 꼬였는데.
채록이가 때렸어? 얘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채록이한테 이러는 건데?
그만 가요, 할아버지.
어, 그래.
야, 가긴 어딜 가. 당구대 위에서 발레나 한번 쳐봐. 그럼 내가 짜장면 값 줄게.
뭐?
내가 줄게. 대신 조건이 있어. 너랑 나랑 당구 한 게임 하는 거야. 네가 이기면 난 무조건 올라가서 줄게. 근데 내가 이기면 너 채록이한테 사과해.
나이스 샷.